안녕하세요. SBS 컴퓨터 아트학원에서 광고편집학과 디자인 기초 수업부터 포트폴리오까지 담당하고 있는 송은실 강사입니다. 따뜻한 카리스마, 엄마같은 부드러운 편안함, 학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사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수업할 때는 항상 학생들을 위주로 생각을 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항상 친절하게 알려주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학생들 하나하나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강사이려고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원 경력이 많은 편입니다. 처음 웹디자인에서 디자인 실무를 쌓고 초등학교에서 컴퓨터 선생님을 하면서 첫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직업훈련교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저의 멘토이신 원장님이랑 작은 학원도 운영하면서 경영에 관련된 부분도 배우면서 끊임없이 자기개발도 하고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자기개발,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이 저의 성공의 기준이라 하겠습니다. 제 수업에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중국인 분이 계셨어요. 컴퓨터는 거의 못하시고 첫날 수업을 거의 따라하지 못하셨어요. 제가 중간에 그만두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하시려는 의욕이 되게 넘치시고 끝까지 또 포기도 안 하시더라고요. 아, 더 신경을 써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수업 쉬는 시간마다 제가 중간에 따라하지 못하는 부분을 일일이 이렇게 정리를 다 해드렸어요. 종강할 때쯤 그래서 기초 부분이 이제 조금씩 이해가 되셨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작은 선물을 주시면서 저한테 눈물을 막 글썽이시더라고요. 그때 강사로서 참 뿌듯하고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광고 편집 디자인은 시각 전달 매체로서 사용하는 것 중 인쇄 매체에 속하며 주로 포스터 디자인, 편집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CI 디자인 등의 다양한 분야들을 직접 제작해 봄으로써 시각적인 도구랑 그 원리를 이해하고 효과적인 정보 전달 기술을 개발하는 창의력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업 들으면서 힘들고 지치고 스트레스도 받곤 하겠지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배워서 각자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늘 도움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고민 있거나 힘들 때 언제든지 찾아와서 이야기해주세요. 감사합니다.